좋은 훌륭한 학교에 열심히 노력해서 합격을 하셨잖아요.
네네.
그래서 같이 와가지고 저희 축하 같이 해주고 했는데 정말 잘생겼더라고요.
바로 올해 24살이 된 강석우의 첫째 아들 강준영 군입니다. 한눈에 봐도 잘생긴 외모를 자랑하는 준영 군은 한때 CN블루의 정용화 닮은 꼴로 화제를 모은 바 있는데요.
제 아들이니까요.
외모보다 더 놀라운 건 스펙입니다. 바로 우리나라 대표 명문대인 연세대 경영학과에 재학 중이라는 사실.
2010학년도 수학능력 시험은 2009년에 비해 수험생이 약 8만 명 정도가 늘어나면서 그 어느 해보다 경쟁이 치열했는데요. 특히 연세대의 인기학과인 경영학과의 경우에는 4.19대 1의 높은 경쟁률로 400점 만점에 393점을 맞아야 합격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 수능에서 세 문제 이하로 틀려야 합격이 가능할 정도로 높은 경쟁률을 보인 연세대 경영학과에 거뜬히 입학한 수재 준영 군은
중에서 사돈이라고 불렀잖아요. 근데 제가 앞으로 이제 계속 사돈이라고 부르려고 그러는 게.
훈훈한 외모에 착한 성품까지 갖춰 동료 배우들이 탐내는 1등 사윗감 후보라고 합니다. 한편 강석우의 딸도 만만치 않습니다. 아들만큼이나 훌륭한 외모를 자랑하는 딸 다은 양은
둘째가 올해 대학에 합격했습니다. 제 후배가 됐어요. 동국대학교 연극영화과에.
지난해 동국대 연극영화과에 진학하며 아빠 강석우의 직속 후배가 됐다는데요. 더욱 놀라운 것은 고교 3년 내내 강석우가 공부를 직접 가르쳤다는 사실.
밖에 나가서 일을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나의 그 삶의 목적이 되어주는 아내, 또 아들, 이쁜 우리 딸, 고맙고요.
방배동 과외 선생이란 별명이 붙을 만큼 자녀 교육에 애쓴 결과 아들, 딸 모두를 엘리트로 키워낸 배우 강석우가 명단공개 5위에 올랐습니다.